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마이 일타 강사인 오마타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그동안 요청이 많았던 질문이었는데요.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 2급을 취득하는 분들께서 의외로 현장학습 실습을 너무 어려워하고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영상만 보면 쉽게 실습할 수 있도록 이 오마타가 설명해 보겠습니다. 먼저 실습은 세미나 수업과 함께 현장 실습 160시간을 이수해야 하는데 꼭 필수 과목 4과목과 선택 2과목을 먼저 이수해야만 실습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걸 선이수 과목이라고 하는데요. 이 6과목을 수강하지 않았다면 실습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. 또한 실습 기간도 아무 곳에서 진행할 수 없는데요. 사회복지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, 법인, 시설 또는 단체에서 진행해야 하며 무조건 보건복지부 장관이 선정한 기관이어야만 합니다. 여기 사이트를 보시면 선정된 기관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까운 곳으로 내가 원하는 대상으로 실습을 하고 싶은데 어디에서 기관을 찾아야 되는지 잘 몰라서 실습을 진행하기 어려웠다면 이 사이트에서 찾아보세요. 첨부 파일 다운받아서 컨트롤 F 누르면 기관 선정에 있어 어려움 없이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관을 선정했다면 기관에 전화를 하고 그 다음 절차를 진행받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저 오마타와 기관 선정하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. 도움이 되셨을까요? 그럼 저 오마타는 여러분의 의견을 토대로 좋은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